문건풍수님에게 질문 제십사 호를 드립니다. 팔백십팔 년 이십삼 대 발복도 있습니까? 자, 이것은 송건웅이라는 사람이 올린 글입니다. 댓글입니다. 천인지귀족풍수 박인호와 이분이, 이분은 옛날에 동강의 풍수 유람하다가 그 다음 백봉 풍수 유람하다가 지금은 문건풍수 유람이라고 그런 카페를 운영하는 사람입니다. 저와 같이 발복이 몇 대까지 하는가라고 토론을 하다가 자신의 의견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댓글을 올렸습니다. 이 중에 핵심이 여기니까 복잡하지요. 핵심이 이 부분이니까 이 부분을 따로 떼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박 선생은 하는 사람이 천인지귀족풍수저입니다. 발복의 영향이 고손까지 미치는 것을 족보를 통해서 밝히려 하는 것이고, 소생은 송건웅 씨입니다. 지금 말하는 백, 저 문건풍수 유람입니다. 본인에게 가장 많은 풍수적 영향을 주는 것은 부모이고 그 다음이 조부모이니 부모나 조부모, 조부나 증조 묘소만 봐도 본인의 상황을 알 수 있고 심지어 부모님 묘소만 봐도 알 수 있다라고 이렇게 했으면 그렇게 증조까지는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간섭의 영향으로 하는 건 뭐냐? 이건 좀 할매들 이야기입니다. 고조 할매, 증조 할매, 조모, 모친이 외가의 발 영향이다 이 말입니다. 오히려 신빙성이 떨어지는 고조까지 운운할 필요가 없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고조 발복은 희미하다 이 말이요. 이 문건풍수는 이제 백봉풍수 열암이 그 앞에는 문건풍수, 저 동강의 풍수 열암인데 백봉풍수 열암을 바뀌었다가 지금은 이제 문건풍수 열암입니다. 동래정씨 정문도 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고려와 조선시대를 통해서 우리나라 문벌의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시족이 동래정씨다. 고려는 그만두더라도 조선조에 들어 세조와 성종대의 이름을 날린 영의정 정창손을 시작으로 십칠 명의 정승을 배출했다. 대단하죠. 이는 전주이씨 이십이 명, 안동김씨 십구 명에 이어 삼 위를 차지한다. 그러나 안동김씨는 외척으로 득세했고, 이 외척으로 득세하는 이면 외손발복이다 이 말입니다. 전주이씨 또한 왕족이란 점을 감안하면 동래의 정씨가 단연 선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자, 그 밑에 말을 보겠습니다.
자, 전주 이씨의 이십이 명, 안동 김씨 십구 명에 이어 삼 위를 차지한다. 요, 요까지 했죠. 예. 동래정씨의 이 같은 출세는 풍수적으로 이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자료가 있어 주목된다. 그것이 바로 부산 동래에 있는 정문도묘다. 이 말을. 그래, 정문도묘 때문에 동래 정씨가 십칠 명의 정승을 배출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정문도묘에서 마지막 누굽니까? 이십 조 정운영이죠. 이때까지 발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보세요. 정문도는 이 세고 고려 전기 사람이고 영의정 정창손은 조선 전기 사람으로 동래성씨 십사 세손이에요. 정창손부터 시작해가 정운영까지 십칠 명이 정승을 했는데 이게 전부 뭐는가 정문도 묘의 발복이다 이 말입니다. 거기 맞는지 따져봅시다. 자, 정문도는 고려 현종 때 뭐 호장에 뭐 했대요. 벼슬을 했는데 생존 연대가 없습니다. 그러면 현종이 삼십일 년까지 재위하고 이십 년을 더 살았다고 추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천오십일 년이죠. 천오십일 년에 정문도가 사망했다면 삼백오십일 년 후에 천사백이 년에 영의정 정창손이 출생을 했어요. 그럼 그 기간에 얼마나 삼백오십일 년입니다. 고손발복도 희미하다 하는데 왜 영의정 정창손까지 뭡니까? 십이 대죠. 삼백오십일 년 동안 왜 아무도 발복 없다가 정창손이 왜 영의정이 됐습니까? 이상하죠? 그 다음에 정운영이 언제 태어났느냐면 천칠백팔십삼 년에 태어나는데 영의정은 천팔백사십팔 년에서 천팔백육십구 년 사이에 약 이십 뭐 몇 년 되죠. 그동안 영의정을 세 번 합니다. 그러면 뭐냐? 영의정을 세 번 했는데 그러면 팔백십팔 년 이후 정문도가 죽고 팔백십팔 년 이후에는 아무도 발복이 없어요. 그러면 이때는 왜 발복이 없는가요? 천년만년 가면 안 되는가요? 문건풍수님, 고손발복도 희미하다고 했죠. 그런데 첫째, 정문도 사후 삼백오십일 년 동안 발복이 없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상하죠? 두 번째, 삼백오십일 년 동안 발복이 없다가 왜 십이 세 정창손이 최초 영의정이 된가요? 그 이유가 뭔가요?
세 번째, 정원영이 영의정을 그만둔 팔백십팔 년 이후에 발복한 인물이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 이상하지 않는가요? 답변 못하시면 스스로 헛소리 했다는 것을 입증하지요.